누가복음 이십삼 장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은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의 첫 번째 행적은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을 데리고 성전에 올라가 초태생의 제물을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구약 율법에 의하면 그 가정에 처음 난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초태생의 제물을 드리는 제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제물로 드릴 수 없기에 하나님께 제물을 대신하여 그 예배를 드리게 되어지죠. 이것이 이제 예수님의 첫 번째 이제 행적입니다. 이 초태생을 드림으로 인해서 그 이후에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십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이지만 처음 것만 하나님께 드리고 나머지는 하나님의 소유지만 그것이 다 그 수확자의 소유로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것이죠. 예수님의 마지막 행적이 예루살렘에 올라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자 첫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초태생의 제물로 드려지심으로 이 땅에 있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되어지는 예물이 되어지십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현장에 와 있는데요. 예수님이 죽으심에 관련된 여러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이십삼 장 전에 두 부류가 등장하는데요. 첫째는 이제 종교 지도자들이었고 두 번째는 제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외식과 탐심으로 끊임없이 공격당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구약의 언어로는 불순종과 우상숭배고 신약의 용어에서는 외식과 탐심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교 지도자들은 외식으로 하나님 나라를 공격했습니다. 복음을 파괴했죠. 그들이 갖고 있었던 종교적인 모습들, 그 유대인의 전통들, 장로의 전통들, 그들이 스스로 만들어낸 육백십삼 가지의 율법의 조항들로 예수님을 비판하고 정죄하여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일을 하게 되어지죠. 또한 반대로 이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한 탐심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욕구를 채우려고 하였던 것이죠. 그들은 우의정, 좌의정, 국무총리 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을 열심히 따랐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보상을 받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죠. 그래서 그들은 누가 더 크냐라는 것이 최고의 관심사항이었습니다. 이때 누구보다 계산이 빨랐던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버리게 되어집니다.
어, 가룟 유다가 아니어도 그 누군가가 예수님을 팔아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 던지는 일을 하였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 종교 지도자들, 제자들, 외식과 탐심으로 예수님을 그리고 복음을 짓밟게 되어집니다. 이제 오늘은 또 다른 무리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하나는 정치인들입니다. 통치자들, 권세자들이죠. 또 하나는 이제 무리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어, 오늘 이 그 본문에는 이제 빌라도와 헤롯이 등장을 합니다. 여기서 이 헤롯은 예수님이 살고 계셨던 이 갈릴리의 통치자였던 헤롯 안티파스입니다. 헤롯 아그리파라는 사람이 이 유대 예루살렘 지형을 다스리고 있었는데 통치를 잘 못해서 로마로부터 폐위되어지고 대신에 이제 본디오 빌라도가 오게 되어졌는데요. 그래서 유대 땅에서 어, 예루살렘에서 재판을 하다가 아, 네 출신이 어디냐? 아, 나는 갈릴리 사람이다 라고 했더니 그러면 내가 통, 재판할 것이 아니고 헤롯에게 보내겠다 합니다. 헤롯이 유월절을 맞이하여서 이 유대 지방에 와 있었기에 그를 보내게 되어지요, 되죠. 십이 절을 보게 되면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는 서로 친구가 되니라. 헤롯과 빌라도는 원수지간이라고 합니다. 그 충분한 이유가 서로가 이제 통치자로서 로마 황제에게 인정을 받아야 하는 경쟁자적 위치에 있었습니다. 빌라도는 로마 사람이고 헤롯은 에돔 출신의 자손이었지만 그래도 이제 이 갈릴리를 통치하는 그런 자였죠. 언젠가 자기의 통치권이 또 빼앗길지 모르는 그런 경쟁 관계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일에는 서로 친구가 되었다고 합니다. 마음이 같아졌다는 것이죠. 뭐 우정이 생겼다는 의미는 아니고 이제 적의 적은 친구가 되어집니다. 아, 이 빌라도는 예수를 죽이고자 하지 않았습니다. 어, 빌라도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서 충분히 다 나눌 수는 없는데, 어, 빌라도는 로마의 아주 시골에 있는 무명한 동네 출신이었습니다. 그 로마의 군인이 되어서 입지전적으로 이 유대 땅의 총독까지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어, 이, 그는 그 아주 말단의 그 군병으로부터 시작해서 온갖 전쟁을 다 겪으며 이 위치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이 당시 로마의 군인들은 그, 그, 그 평균 근속 연두, 연수가 의무 근속 연수가 이십 년입니다. 그래서 이 그 군, 군인으로 갔다가 생존해서 돌아오게 되면 그의 신분은 완전히 보장되고 많은 재물을 얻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이런 이 장교, 지휘관 위치에 있는 자들은 로마의 이제 정치인으로 입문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통로가 이 군인입니다.
어, 이 중에 이제 로마의 정치인으로 등용되기 직전에 반드시 거쳐야 될 것이 뭐냐면 어, 변방의 통치자로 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곳에서 좋은 통치 실력을 받으면 로마의 이제 중앙 무대에 서게 되는 거죠. 근데 빌라도는 어, 그 출신이 아주 어, 시골에 낮은 계급에서 시작되었지만 이제 곧 이 유대 지방에서의 이 총독의 생활을 잘 마무리하면 중앙 무대로 진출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로에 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빌라도는 자기가 그 무죄한 자를 사형시키는 것에 대한 부담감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뒤에 보면 이제 무리들이 나타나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는 그런 민란 수준의 아주 폭동이 일어나기 바로 직전입니다. 이 둘 사이에서 매우 큰 갈등을 하게 되어지죠. 근데 그 결론은 그가 정치적인 부담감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민란을 두려워하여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 던지게 되어집니다. 이 빌라도는 진리가 무엇인지 그리고 옳고 그름이 무엇인지 그에겐 크게 관심사항이 아닙니다. 그가 정치적으로 더 무엇이 안전한가 이것을 계산하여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되어지죠. 헤롯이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 관심사항은 예수님이 전하신 진리나 예수님이 행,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에는 관심이 없고, 오늘 이제 성경에도 나와 있는데요. 팔 절 말씀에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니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던 연고로라. 헤롯이 예수님에 대해 관심을 갖고 보고 싶었던 이유는 예수님이 어떤 기적, 어떤 이적을 일으킬 것인가, 이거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 빌라도가 예수를 살리고자 했던 것은 예수님의 복음과 진리에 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헤롯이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것 역시 예수님의 진리나 복음에 관심을 가진 것이 아니죠. 어, 그들은 오직 정치적인 목적과 또 개인적인 욕구에 의해서 예수님에게 관심을 가졌을 뿐입니다. 또한 부류가 나타나는데 바로 어, 무리입니다. 어, 이 무리는 얼마 전까지 예수님을 우리의 왕이다, 호산나 호산나 했던 그 사람들이죠. 그런데 상황이 바뀌게 되어지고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그들이 선동되어졌을 때 그들은 바로 폭동으로 바뀌, 폭도로 바뀌고 예수를 죽이는 자들로 바뀌게 되어집니다.
어, 이 세상은 어, 그 사단에 의하여서 공중권세에 잡혀져 있습니다. 에베소서 말씀처럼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고 통치자들과 또 권세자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악한 영에 의하여서 이 세상은 통치되어지고 우리의 싸움의 대상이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바로 이 통치자들, 권세들, 세상의 어둠의 주관자들, 그리고 악한 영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상황이 되어진 것이죠. 여기서 이 빌라도는 통치자입니다. 헤롯은 권세자이죠. 또 종교 지도자들이 권세자입니다. 그리고 악한 영에 의해서 미혹되어진 이 무리들, 이들이 이 예수를 죽이게 되어지죠. 복음을 짓밟고 진리를 갈기갈기 찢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롯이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내십니다. 그 십자가의 길을 걸을 때 사람과 싸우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싸우신 것은 바로 사단의 권세, 죄와 싸우시고 죽음과 싸우셨죠. 그래서 이 죽음에 대해서, 죄의 권세에 대해서, 사단에 대해서 뚫고 일어나 부활하시게 되어집니다. 어, 우리는 복음을 소유한 자들입니다. 아벨의 때부터 사가랴 때까지 하나님의 나라는 끊임없이 공격을 당했습니다. 어, 외식과 탐심으로 공격을 당하고, 에베소서 말씀처럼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악한 영들에 의해서 끊임없이 우리는 이 복음이 공격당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예수를 알고 예수를 믿어도 우리 안에 이 복음이 심겨져도 이 복음이 제대로 싹이 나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공격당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늘 다시 복음 앞으로 가셔야 돼요. 늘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다시 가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풍조에 의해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폭도로 변해 이 복음을 갈기갈기 찢을 수 있는 존재들임을 우리 성도님들이 인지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너무나 쉽게 이 세상의 흐름에 휩싸이게 됩니다. 마치 바람에 나는 겨처럼 이리 쏠려다니고 저리 쏠려다니게 되어집니다. 중심을 잡지 못하는 거죠. 시냇가에 뿌리를 깊이 박은 그런 나무와 같은 존재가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교회에도 아주 자그마한 그런 그 갈등과 혹은 교회 내에 분열이 있게 되면 많은 성도님들이 거기서 중심을 잡지 못하고 그냥 휩싸이게 되어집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뭐 경험이 없으실 텐데 뭐 분란이 있는 교회를 가보면 그냥 수시로 전하는 거야. 누가 이랬더라, 목사님이 이랬더라, 알고 보니 이랬더라 하면서 그거에 마음이 막 흔들리며 어, 이리 휘청 저리 휘청, 그 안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복음 안에 굳건히 서 있는 그런 마음이 사라지게 되죠.
또 우리 성도님들의 일상생활 속에서 어, 일어나는 많은 일들, 재정적인 것, 자녀의 문제, 건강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일어나면 우리 안에 있는 그 복음 안에서 주시는 그 평강, 이게 싹 사라지면서 나도 모르게 풍랑에 이는 것처럼 이리 휘청 저리 휘청 하게 되어지죠. 예수님이 그 풍랑이는 배에 늘 함께 하시며 그 세상의 주관자이신 그 예수님이 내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는 갑자기 사라져버리고 그 바람에 나는 겨처럼 흔들리는 우리를 보게 되어집니다. 또 이 세상의 정치적인 통치자들에 의해서 복음은 너무나 쉽게 갈기갈기 찢겨지는 것을 보게 되죠. 가장 쉽게는 저 북한이나 중국처럼 공산주의에 의해서 이 복음이 다 짓밟혀지고 교회가 파괴되어지는 것을 수없이 보게 되어집니다. 또 이 국가의 한 통치자의 정치적인 성향이나 그들이 갖고 있는 신념, 이런 것에 의해서 교회와 성도들은 심각한 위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자기가 좋아하는 정치인으로 인해서 자기가 갖고 있는 복음의 색깔이 다 바뀌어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 안에도 자기의 정치적인 이데올로기로 의해서 극우가 나오고 극좌가 나오는 일을 우리는 오늘 한국교회에서도 수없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복음은 사라지고 내 안에 주님의 복음이 사라지고 정치적인 이데올로기가 이 복음을 장악해버리는 거예요. 점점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서 개인적으로 많이 안타까운 마음이 있습니다. 너무나 복음적으로 잘 살고 하나님 위해 헌신하고 그랬던 분들이 요 몇 년 사이에 정치적인 이데올로기가 싹 들어오면서 그분들의 언어에서 특정 정치인을 지지하는 언어들이 계속 나오고, 반대로 반대편에 있는 크리스찬들에 대해서 너무나 날카롭게 무자비하게 비판하는 그런 목회자들을 보면서 너무너무 그 마음이 아립니다. 그리고 그런 성도들도 또 보게 되어지죠. 어, 하나님 안에 있는 이 복음이 정치적인 이데올로기, 통치자들에 의해서 내가 좋아하는 정치적인 인물과 그 성향에 의해서 복음의 색깔이 바뀌어버리는 이런 모습을 수없이 보게 되죠. 어, 우리 새벽에 오신 성도님들은 그런 분들이 이제 아니라는 게 제가 참 너무 감사한데요. 어, 우리가 이 세상의 정치에 대해서 당연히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또한 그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또 내가 충분히 개인적인 선호에 의해서 특정 정치인이나 정당을 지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복음을 좌지우지할 수는 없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까지도 영향을 줘서는 안 되죠. 오히려 그 복음으로 이 땅의 그 정치인들을 위해서 중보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바로 크리스천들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 이 복음은 이 땅에서 외식과 탐심, 즉 종교적인 모습과 기대하는 마음으로 공격을 당했습니다. 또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 의해서 공격을 당했습니다. 또 악한 영에 의해 선동되어진 많은 무리들에 의해서 복음이 공격을 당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간직한 자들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공격당하고 있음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냥 우리가 안일하게 내가 예수 믿었으니까 천국 갈 거야, 내가 지금 교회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새벽 기도를 나왔기 때문에, 내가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교회에서 이런저런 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안전해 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미혹되지 아니하도록 깨어 기도하라. 사단이 너희를 밀까부르듯 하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의 이 복음을 파괴하기 위해서 사단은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 성도님들을 밀까부르듯 우리를 미혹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잘 간직하셔서 마지막 저 천국에서 다 함께 만나서 혼인잔치의 이 기쁨을 함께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